저 중학생인데요. 저 중3이요.
전 이제 중1이에요. 아, 그럼 누나잖아!
야, 너 몇 학년 몇 반이야?
나 6학년 씨발이다, 이 자식아.
여보세요?
응, 왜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목소리가 크시네.
조금만 줄여주세요. 제가 지금 토스트 먹고 있어가지고 줄이기 좀 바빠요.
이렇게 완전 많이 줄었는데 이제야 좀 적응이 되네.
<laughs>
근데 왜 목소리가 어린아이처럼 들리지?
저 중학생인데요?
아, 중1이에요?
아니요, 저 중3이요.
아, 여자시구나. 전 이제 중1이에요.
아, 아직 어리네.
아, 그럼 누나잖아! 씨, 또.
<laughs>
아, 전판 치킨 먹을 수 있었는데 개 아깝네.
제가 토스트를 구웠는데 식빵이 타가지고 씁쓸하네요.
배그 9kill 배그 9kill 했는데 2등 했음.
나 어제 마초킹 시켜 먹음.
짜증나네. 오, 맛있겠다.
<laughs> 제 사람 내려요.
근데 목소리가 되게 웃긴 건데?
제 목소리가 웃기다고요?
목소리가 왜 이렇게 웃겨요? 네. 목소리가 왜 이렇게 웃기지, 근데 솔직히?
어떤 부분이 웃긴데요?
그냥 말투 자체가 완전 웃긴데.
이번이 말투가 더 웃기거든요?
아, 그래요? 못 잡으면. 저 있다!
어디?
저희 마을, 보이지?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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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쏠까 말까?
아직, 아직, 아직.
열.
자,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 있다.
나이스!
뭐야. 아, 까이! 아, 내가 거의 다 때려놨는데!
<laughs> 내 거지로.
여기 3명 남아요. 아, 내가 거의 다 때렸는데 막 다치는 거 봐.
<laughs> 내가 안 도왔잖아?
아, 너무 잘.
거기 이번이 죽었어, 벌써. 로비 나갔어, 벌써.
네, 공부 잘해요?
아우, 끝장나죠?
못하죠.
<laughs> 잘하거든요?
아, 그래요? 난 이제 유리수 배우는데 유리수 방정식이 너무 어렵던데.
잠깐만, 사람, 사람, 사람.
어디지? 아, 오케이, 확인. 대충 이거 확인.
응, 컷! 잘 가시고.
기절이야.
나 옛날에 감자 그라운드였단 말이다. 옛날에 내가.
나 어디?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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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!
오케이, 나이스. 뭐야, 나 순간 쐈는데 안 뒤지길래 그냥 어디 제대로 안
거봐, 나 없었으면 벌써 로비 나갔다니까.
<laughs> 개 짜증나.
아니, 근데 님 이제 중1이면 공부 열심히 해야죠. 저는 공부 잘하니까 상관은 없는데
당연하죠. 어떻게 해서 공부를 잘하게 됐어요?
워낙 머리가 뛰어나가지고 공부 안 해도 뭐.
대학 어디 가고 싶어요?
당연히 서울대 아니에요?
그런가? 난 대학 가기 싫은데.
공부 못하는구만.
잠깐만. 근데 제 친구들 중에서 제가 뒤에서 노는 건 아니고!
뒤에서 놀죠? <laughs> 어허.
애들이 아무도 안 해서. 근데 다들 내가 인사하니까 바로 나갔는데.
그 왕따 아니에요, 왕따?
뭐 이 새끼야?
뭐 이 새끼야?
<laughs> 아니, 농담 아니고.
이놈 어린 놈의 자식이. 야, 너 몇 학년 몇 반이야? 어디 학교야?
나 6학년 <clears throat> 이 말이다 이 자식아.
야, 이 새끼야! <laughs>
<laughs> 싫어? 남친 있어요?
있죠, 이렇게 이쁜데.
없죠. 없죠.
<laughs> 저 알아요?
아니요. 그냥 딱 봐도 없게 생겼어요.
없긴 한데.
이건 다리, 자기장 바뀐다. 다리. 어?
확인.
아, 쏘지 마! 왜 쏴, 이 개새끼야!
뭔 새끼야? <laughs>
아깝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? 아.
너무 잘 썼지?
저기 생겼어요. 아, 뭐야, 이거. 어디지? 어, 뭐야. 아, 옆에 왔어. 누나, 뒤에! 누나, 오른쪽에! 오른쪽에 왔다고.
잠깐만, 앞에도 있어. 저 총 다 먹어서 언덕 짤게요.
아, 그냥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.
에?
그니까 아까 왜 쐈어? 아까 안 쐈으면 지금 와서, 쟤네들이 와서 우리가 잡았을 텐데.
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.
예.
과거에 연연하지 말자! 오케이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쟤네 내 발 앞 바위.
확인.
하는, 아, 잠깐만, 이상하게 던졌다, 씨발. 야, 왼쪽으로 좀 각 좀 잡아주실래요?
하나 기절.
아, 그냥 내가
나이스! 라카이 내렸어요?
네, 좀 내리던데.
잡자, 3배.
배율 있어요? 저 좀 줘보실래요? 저 카구팔인데 배율이 없어서.
왜 제 거 뺏어요? 님 초딩 때 후배들 거 뺏고 그랬죠, 물건.
어떻게 알았지?
이놈 새끼가! <laughs> 못된 것만 배웠어, 아주 그냥.
아!
아!